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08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입니다. 이 시간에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좋은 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원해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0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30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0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30편의 말씀을 보면 제목으로 이렇게 파란 글씨로 잡힌 것을 보면 성전 낙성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라고 되어 있는데, 낙성가라는 말은 건물을 다 짓고 나서 봉헌을 할 때에 부르는 노래라는 뜻이 있습니다. 낙성가. 그래서 성전 낙성가라고 하면 성전을 다 짓고 봉헌할 때에 이 노래를, 이 찬양을, 이 시편을 노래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때에 성전이 지어지죠. 그러니까 다윗이 사는 날 동안 성전이 지어진 것을 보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성전 낙성가가 어떻게 나올 수 있었을까? 다윗은 성전을 짓지 않고 성전에 필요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준비했었던 사람이죠. 그러면 왜 성전 낙성가라 이렇게 제목을 붙인 것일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윗이 자신의 성 다윗성을 다 짓고 나서 그 지은 다윗성을 인하여서 그것을 봉헌하고 하나님 앞에 이 찬양, 이 시편을 노래했다. 그리고 이 시편이 나중에 성전이 지어질 때에 함께 더불어 불려졌다라는 그러한 주장들이 있습니다. 여하튼 다윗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일평생 동안 하나님의 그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고 그것을 인하여 기뻐하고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삶에 언제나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승리만이 있었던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아도 그렇죠. 기쁜 날이 있으면 슬플 때가 있습니다. 건강할 때가 있으면 또 어딘가 아플 때가 있고, 또 형통할 때가 있으면 뭔가 꽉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닥친 슬픔이나 환난이나 염려나 근심이나 이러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슬픔을 그냥 슬픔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슬픔을 영원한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때 이렇습니다. 기쁠 때는 참 하나님께 모든 것이 감사하고 은혜가 돼요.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즐겁고 형통하고 행복하고 평안하니까 항상 옆에 계시는 것 같이 고백되어지죠. 하나님 항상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할 때가 또 있잖아요. 그러지 못할 때, 슬픔에 찼을 때, 어려움이 처했을 때, 이럴 때에는 막 기도를 하고 생각을 해도 하나님이 가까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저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와 같이 왜 물결이 잔잔할 때에는 그저 가만히 있지만 그렇지 않고 파도가 일 때에는 요동, 몸부림을 치는 것이죠. 마음이야 상황에 따라서 분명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플 수 있지요. 슬픈 일을 당했는데 어찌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럴 수 있겠어요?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아프고 힘들고 흔들릴 수도 있지만 결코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어떠한 상황이 와도 흔들려서는 안 되는 이 믿음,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좋을 때는 막 좋았다가 그렇지 않을 때는 막 저 밑바닥으로 내려가, 이렇지 아니하고 견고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굳게 세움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믿음 흔들리지 않고 굳게 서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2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며 나를 고치셨나이다. 이 무슨 말입니까? 고쳤다라는 것은 뭔가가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건강을 잃었다거나 삶에 문제가 있다거나 뭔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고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계획해요. 그리고 그 계획대로 척척척척 형통하게 진행되기를 모두가 바라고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진행되지 않을 때, 혹은 내 계획이 완전히 망가뜨려져서 실패하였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죠? 그때에 아마 그때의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실패한 마음, 좌절, 낙심, 절망, 지치고 상한 마음, 그 어디에서도 또 그 누구에게도 위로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누가 위로가 되겠습니까? 어디에 간들 그 마음이 위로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심령이 쉼을 얻고 회복이 되어질 수 있는 곳, 그 길은 오직 하나님의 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때를 만나거든 믿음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잠잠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원통함이 있거든, 실패와 좌절로 낙심되었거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그런 순간이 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항상 자신을 위로해 주셨고 자신의 그 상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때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만지셨는지 하나님의 은혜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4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도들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과거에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은혜, 그것들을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간증하듯이 제가 오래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제 삶에 이렇게 있었어요 라고 저한테 이야기해 줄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경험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는 것이죠. 너무나 생생하게 자신의 마음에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받았던 은혜가 참 지금도 그 받았던 은혜가 기억되어진다라는 것은 그때를 참 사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 은혜를 경험하고 싶다라는 표현이겠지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은혜에 대한 기억, 이 기억만을 가지고만 있지 말고 지금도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 그 은혜가 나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새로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간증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은혜 안에 머무르십시오. 은혜 아래 우리의 삶이 요동칠 때일수록 더욱 그리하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덧띠우셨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 속에 분명히 슬픔이 있었고 베옷을 입고 통회하며 자복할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다윗을 찾아오셨고 그를 다시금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일어나라. 막 엉엉엉 울고 엎드려 있을 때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어떻겠어요? 가서 일어나라. 그리고 먹고 마시고 또 다시 힘을 내어서 네 삶 살아야 되지 않느냐? 믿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다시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그렇게 힘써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이렇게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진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진실로 통회하고 자복하는 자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실족되거나 혹은 멸망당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령 엉뚱한 길 위에서 방황할 때에는 하나님 기다려 주십니다. 기다려 주시는 것이죠. 이사야 20장 1절에, 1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탕자를 기다리는 그 아비의 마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아는 것이죠. 자신이 엉뚱한 길에서 방황할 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기다리시지. 저녁에 해가 질 무렵, 아, 부모님이 나를 기다리시겠다, 얼른 집에 가야지 하는 마음이 있듯이 다윗은 항상 그 마음으로 살았던 것이죠. 그랬더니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항상 믿음 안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썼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계속해서 곱씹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설령 실패하고 낙심되고 문제가 있고 자신의 마음이 상황 가운데 흔들릴 때에 그는 다시금 나를 일으켜 세워주실 하나님, 모든 상황을 변화시켜서 슬픔을 기쁨 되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하심, 일으켜 세우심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랬더니 결코 자신의 삶에서 흔들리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의 바람이 불어도 내 믿음은 결단코 흔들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나의 믿음은 결코 흔들릴 수 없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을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셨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실패하여 좌절하고 낙심될 때에 아니면 슬픔에 가득 차 있을 때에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어서 믿음 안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것을 가슴에 새기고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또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저 내 뜻대로 내 원대로 사는 것 아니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오늘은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변에 환우들이 있는데 우리 성도들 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생각나시거든 얼굴을 떠올려가며 이름을 불러가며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에 상하고 또 믿음이 흔들리고 그러한 심령들이 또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심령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 각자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